2장 1절로 22절 말씀 가운데 17절로 22절의 말씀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는 구약성경 969쪽, 970쪽에 있습니다. 이사야서 2장 17절로 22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을 믿고 한 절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자고한 자는 굴복되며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실 것이요. 사람들이 암혈과 토혈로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려고 일어나실 때에 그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할 것이라. 암혈과 험악한 바위 틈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려고 일어나실 때에 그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리라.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이 예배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그 예배를 사모함으로 주님 앞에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심에 아버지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제 정말 하루 하나하나 조금씩 회복해 나아가고자 합니다. 아버지, 그 가운데 우리에게 참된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무엇보다 우리 마음이 더욱더 그 회복을 사모하며 주님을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역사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무엇보다 예배를 사모하고 또 함께 모이는 것을 사모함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것을 시작할 수 있는 귀한 역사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예배 가운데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귀한 은혜 또한 언제나 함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또 하나님께 기도함을 예배함을 사모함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환영합니다. 언제나 예배를 사모함으로 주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시간과 마음, 나의 모든 상황을, 삶을 내려놓는 것을 멈추지 않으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사야서 2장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 가운데 1장의 내용을 아주 간략하게 다시 한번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창기와 같은 이스라엘의 도시, 살인자들뿐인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을 등지고 거역함을 애써 반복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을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으로 안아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은 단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한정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아니었고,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아니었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다고 계속 고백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고, 그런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며 사랑을 베푸시는 오늘날 하나님의 은혜의 모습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이 마음을 알고 회개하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심판을 수백 번, 수천 번 받아 마땅한, 그렇게도 심판을 받아 마땅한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수없는 심판 가운데 징계를 받아 마땅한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으로 기다려주시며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계십니다. 하루라도 빨리, 아니 오늘이라도 당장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삶과 죄된 모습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혹 아직 하나님 앞에 내려놓지 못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있지 못하다면 지금이라도 하나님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내려놓습니다 라는 신앙의 고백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2절을 보면 여호와의 전이 있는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전의 산은 시온이라는 언덕을 의미합니다. 이 시온은 실제로 지리상 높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실은 그러니 어찌 이것이 말이 되겠습니까? 고작 동네 언덕이 어찌 높디 높은 산들의 꼭대기에 서 있을 수 있겠습니까? 어떤 누가 그 높은 산들의 정상을 두고 그 낮은 언덕이 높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고대 근동의 산은 신의 임재가 있는 굉장히 특별한 곳이었습니다. 그 높이와 위엄에 사람들의 찬탄을 받는 신들이 거주하는 곳이었고, 그런 신들을 마주할 수 있는 곳, 그런 신들이 거주하며 그 민족들과 함께 하는 곳이 바로 이 산이었습니다. 그러나 시온은 높지 않은 언덕에 불과합니다. 그냥 낮은 동네의 언덕이기에 성경에서 말하는 것과 같이 모든 산들의 신들이 거주하는 그 꼭대기에 임할 수 있는 그런 언덕이 절대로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 시온이 모든 산 위에 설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었겠습니까? 바로 그 시온에는 다른 그 어떤 신도 아닌 우리 하나님 여호와가 거하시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전이 있는 곳, 여호와께서 임재하시며 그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곳이 시온이기에 이 세상의 그 어떠한 산들 꼭대기에 설 수 있는 것입니다. 3절입니다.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아멘. 다른 산이 아니라 시온은 여호와께서 계신 곳이었습니다. 두려움에 떨며 도망만 치던 야곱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전이 있는 곳, 여호와의 율법, 즉 말씀이 임하는 것이 바로 시온이었습니다. 물론 이 시온은 훗날 신약으로 넘어가면 복음, 곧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시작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 자그마한 시온이 온 세상보다 큰 이유, 모든 산의 꼭대기에 설 수 있었던 이유, 그 이유는 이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시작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때로 우리는 이 세상의 것들이 커 보이고 더 좋아 보일 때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이것이 곧 우상숭배의 시작 아니겠습니까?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보다, 하나님의 그 사랑보다, 하나님보다 내 필요가, 나의 것이 더 중요해 보이는 것이 곧 우상숭배의 시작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곧 하나님을 등졌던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4절에서는 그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판단하시고 많은 백성들의 유죄와 무죄를 판결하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어 이 세상이 말하는 세상의 통치를 다 없애버리실 것이라 선포하십니다. 우리가 사모하고 바라보아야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방문하셔서 우리를 재판대에 세우시고 심판하실 그날이 있을 것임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예언서에서는 이날을 야훼의 날이라고 부릅니다. 강도 9 이상의 대지진이 일어나 지금까지 우리가 쌓아온 모든 것들이 무너지리라, 생각하지도 못했던 것들이 다 무너지리라, 그런 날이 바로 야훼의 날이라 예언서에서는 말합니다. 물론 그 심판이 대지진일지 무엇일지는 우리에게는 아직 모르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대로 판결하시고 심판하실 것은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두려워하며 바라보아야 할 것은 이 세상과 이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내가 지금까지 쌓아올린 모든 것들이 내 눈앞에서 흔들리고 무너질 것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오직 그 모든 것들을 흔드시고 무너뜨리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뒤이어 계속되는 말씀을 보면 마필이 가득하고 병거가 무수하며 우상도 가득하다고 말씀하시며 천한 자나 높은 자나 경배하는 자들을 너나 할 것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다투어 우상을 숭배하는 모습들을 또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이사야 2장 17절의 말씀입니다. 그날에 자고한 자는 굴복되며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실 것이요. 아멘. 반드시 있을 그 여호와의 날에, 야훼의 날, 심판의 날, 재판 때에 우리가 세워질 그 날에 이 세상이 높다고 하는 자들도, 이 세상이 많은 것을 가진 자들이라고 하는 그 자들도 실제로 세상에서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자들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모두 낮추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직 한 분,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만 높아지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20절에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자기를 위하여 경배하려고 만들었던 은 우상과 금 우상을 그날에 두더지와 박쥐에게 던지고, 사람이 자신들을 위하여 경배하려고 만들었던 그 모든 우상들, 우리가 섬기고 살아가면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심판의 불로 던지실 거라 말씀하십니다. 다 불타 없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그토록 경배하고 찬양하며 의지했던 이 세상의 모든 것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려고 곳곳으로 숨어 들어갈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어떠한 모습을 가졌는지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하나님의 제사장이건 백성이건 어떠했었는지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출애굽기 32장 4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자신들을 인도하여 낸 하나님을 찬양하지는 못할 망정 송아지 금상을 만들어 그것이 하나님이라 경배합니다. 이 얼마나 무지하고 무식하고 죄악스러운 모습이겠습니까? 근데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모습이 아니라 그 백성들을 이끌었던 제사장도 이 가운데 있었습니다. 우리의 시대를 보아도 그런 모습들이 넘쳐나는 것 같습니다. 현대의 세상을 보면 지식을 쌓아서 성공하여야 나의 인생이 평안할 것이라 말하고, 좋은 대학을 가고 좋은 직장을 얻어야, 부와 명예를 많이 가지고 있어야 성공한 것이고 그것들이 내 삶을 책임져 줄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우리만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도 아닙니다. 심지어 우리의 자녀들에게 또한 그러한 생각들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보다 나의 세상과 나의 삶과 세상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혹 나에게, 우리 가정에게 더 중요하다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가정과 나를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그 무엇도 높아질 수 없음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여 선악과 나무의 열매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도, 탑을 높이 쌓아 자신의 이름을 하나님처럼 높이 하고자 했던 그 백성들도, 하나님이 아닌 자신들이 만든 금송아지를 통하여 만족을 얻으려 했던 이스라엘의 백성들도 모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내리치셨습니다. 이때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바로 겸손입니다. 세상 앞에서의 겸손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을 우리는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내가 의지했던 나를 내려놓고, 나의 교만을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하나님으로 경외하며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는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냥 시간에 맞춰 예배드려 교회에 나오는 존재가 그리스도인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을 모든 시간과 상황 가운데 경외하며 그 모든 시간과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경배하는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 자기의 모든 죄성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으니 다시금 새롭게 그분만을 경배하는 자들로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우리들 아니겠습니까? 그저 적당하게 예배만 드리며 살아가는 자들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더욱더 그리스도인으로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이 말씀에 귀 기울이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사야서 2장 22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아멘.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시면 그만인 인생입니다. 호흡이 넘어가면 시체로 변할 수밖에 없는 썩어질 인생, 세월의 무게 앞에 아무런 힘도 낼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바로 우리들 아니겠습니까? 그런 인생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일이 얼마나 불행한지에 대해서도 예레미야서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17장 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아멘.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더 집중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인도하심보다 세상의 조건과 환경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그들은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것을 보지 못하고 계속해서 그 죽어가는 땅에 계속 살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 2장 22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나에게 어떻게 와 닿으십니까? 예레미야에서 말씀하시는 그 인생이 나에게는 어떻게 와 닿으십니까? 단순히 나 하나뿐 아니라 이 말씀이 국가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아니, 하나님이 만드신 이 온 우주 만물에게 이 말씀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멸망할 수밖에 없으며 제한적이며 가시적인 것만 의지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선교자 이사야의 말에 귀 기울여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그대로 인정하고 내려놓으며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갈 것들을 의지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훅하면 거둬가실 그런 것들을 의지하는 우리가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에 순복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언제나 하나님이 주시는 많은 좋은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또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그냥 훅 하면 없어질 것들, 우리가 정말 의지하면 안 되는 것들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영원하시고 영원히 승리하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여 주심에 아버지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이것이 지금 이 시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영원토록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찬양하며 예배함으로 살아가기를 또한 아버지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우리가 언제나 세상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훅 하고 거두어 가실 것들을 나의 힘이라고 주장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이, 주님의 말씀만이 내 인생의 가장 큰 힘이시며 내가 의지할 유일한 것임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겠습니다. 그 가운데 힘 주실 주님을 믿으며 살아가겠습니다. 언제나 주님이 함께해 주실 것을 믿으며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며 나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